원만 받아오면 돼.
두 개만.
삼백만 원.
어, 야, 좀 따였는데?
아.
일 대 영이 일 대 영이 괜찮아.
일 영,
안 나간다. 쇼리 쇼리포.
승주는 야, 와, 와 끝났어.
와, 근데 씨발 아직도 골렘 위치를 모르는 새끼는 처음 보네.
와,
근데 승주는 승주는 홀짝할 때 맨날 홀짝콜만 하더라.
아야, 근데- 근데 저 새끼 진짜 잘한다.
야, 세우야, 저거 뭐였어? 저거 피 몇이었어?
어. 천칠백.
천칠백? 천칠백?
아.
그냥 이게 가장 족같은 게 하늘에서 활 쏘는 거 알지? 야, 바람의 검 있는 사람 없나? 지붕 위에 올라가서 활 쏘고 싶은데.
아, 기다려봐. 나 이거 스폰 가야겠다. 아, 근데 철판 뭉치 만들기 너무 빡센데?
야, 자기가 은유 잡자.
근데 지금 내가 볼 때 있잖아.
태연아 좀 꺼져봐 나 옆으로.
어, 그렇네. 우리 왜, 우리 왜 이렇게 애들이 없냐?
야, 우리 애들 다 어디 갔냐?
그러니까 다 어디 갔냐? 우리 좆대 이거 뚫리면.
야, 근데 나 인벤에 다이아랑 그냥 금강석만 넣어놨어. 족같아가지고.
맞아?
<laughs> 나머지 너가 다 먹어라.
나 죽여.
그럼 옆에 있어도 되잖아.
나 거미줄 걸렸다.
야, 이거 야, 이거 이거 위치 브리핑 해봐.
옆으로 꺼져라, 너. 야, 그냥 나 광목. 야, 씨발 다현아?
어?
꺼져.
왜 있으라며?
꺼져.
에임이 뒤진 창신이야.
뭐?
할맛이냐?
네 엄마 병신.
<laughs> 옆에 이 새끼는 아무것도 안 하고 뒤졌어.
카타나요?
<laughs>
<laughs> 내가 볼 때 카타나였어. 저 새끼 내가 볼 때는 구경 위에서 이렇게 시프트 밟고 구경하다가 뒤진 거야.
성현이 형 피 브리핑 해줘야 되고 이벤트니까.
아니, 안 해줄 거야.
아, 니네가 해 씨발. 우리한테 우리가 갈게.
야, 근데 이거 니네 다 와야 될 것 같은데 지금?
왜?
얘, 이거 아니 얘 얘들 다 자리 잡았어 이거.
자지?
아, 기다려봐. 내가 칼로 애들 다 죽이면 되잖아.
다리, 다리.
한 명 컷.
얘 얘 얘 다 자리 잡는다 지금.
야, 한 명 더 컷.
아, 그니까 피가 몇이냐고.
형-
아, 씨발 떨었어. 좆됐다.
천오백이래.
세 명이 죽는데?
지금 현재 피 오, 피가 천오백이라고?
아, 씨발 뭐야.
쥐랄 오 분 안에 절대 못 잡아. 아까가 천칠백이었는데. 피 좀 내려준다는데? 야, 성민아 가야 될 것 같은데?
지금 와야 돼. 지금 와야 돼. 지금 여기서 애들 애들 지금 존나 많아.
야, 성민아, 가자.
아, 존나 아파. 이거 뭐야.
야, 돌 필요하냐 이제?
어 어 돌 필요해.
와, 저뭐 낙뎀 받으니까 좀. 야라 야라 야라.
아, 지금 가야 돼?
뭐야 야.
어, 와야 돼 와야 돼.
나, 야, 낙뎀으로 다 털려 또. 낙뎀이 이거야. 아야 이, 아 근데 이래서 약- 낙뎀 방지 쿠폰이 좋겠네.
아.
어, 태연.
아, 모르겠다. 씨발야 달려.
이거 바꾸고는 바꾸고는 가야지.
아 잠깐만, 이럴 거면 가죽셋 안 버렸는데. 몰라, 야 기본템으로 가도 내가 한 명은 잡을 것 같아. 막타 먹을 때 낙템 방지 쿠폰 어차피
야, 민구야, 니 뒤에 누구냐?
그냥 그 쿠폰은 죽어도 계속 사- 사용돼 있어.
그 전 쿠폰 뭐 낙템 그 시간 계속 계속
시간제잖아.
어.
가요 형?
어, 시간
그러니까 오 분 오 분 죽어도 그러니까 그냥 우클릭 먹으면 그 오 분 지날 때까지 계속 낙댐
그 안 쓰고 싶을 때 못 써요?
야야야야야야야야.
방지야.
아 선플.
죽어도 계속 있어.
야, 좀 와봐, 얘들아. 나 다 왔는데? 너네 어딘데?
우리 활 지금 활로 세 명
보시면 여기 산, 산 위에.
아무도 없잖아, 씨발놈들아.
죽였어.
산 위에, 산 위에.
산?
산 위에 있어, 왜 골렘이?
아니, 아니, 우리.
어.
아니, 우리 씨발 상대 거 입으면 우리 왜 이렇게 보잘것없냐?
죽여 저 쌍년. 저 쌍년 죽여 학살아. 활 쐈어.
어, 씨발, 나 죽어, 이러면.
형, 형 낙템 방지 쿠폰 이거 형 안 쓰고 싶을 땐 못 써요? 계속 쓰 무조건 써야 돼요?
안 쓰고 싶을 때 못 써. 그냥 쓰면 오 분 지나는 거야. 한 번 쓰면 계속 지나.
어.
야야 help me.
별거 가다.
내가 가야 되냐? 씨발 귀찮아졌는데?
아, 한, 한 이백이나 삼백 됐을 때 갈게.
컷.
나 상점에서 있다가.
야 활 줘봐. 자, 짱신.
하나 먹었는데?
활, 활, 화살 없나?
아, 나 이따 간다. 피 없으면 말해. 나 상점에서 대기 중.
그렇게 가만히 있어 얘네들.
나이스 성현이 형. 삼백 개 간다니까 브리핑 안 한대요.
야, 애들 왜 이렇게 많아? 우리 왜 이렇게 보잘것없냐고, 씨발. 여기 아래에만 이십 명 있는 것 같은데?
난 포기했어. 우리는 모여달라 해도 안 모여.
꺼지라 해, 그냥. 우리 장기면 뭐냐, 우리 방, 뒷방 팔까, 우리?
따따라 왔어 하고. 그건 아니야. 물량 없는데 더 없어져.
그니까.
애들, 애들 모이지도 않는데, 뭐.
가뜩이나 없는 거. 어? 야, 어, 오백 이하라는데? 가야 될 것 같은데, 얘들아? 얘들아?
아니야, 어차피, 어차피 백 이하면 성인, 백 이하입니다? 느낌표 두두두두 존나 무서워. <laughs>
<laughs> 성현이 형
와,
진짜 이거
입
야.
팩트야.
근질거려가지고.
방, 방방 존나 뛴다.
어.
와, 이거 내 나중에
와.
와.
유튜브 봐봐.
야, 범위 뭐냐? 와, 뭐야?
우와 형 떨어지기 일보 직전에 낙템 방지 쿠폰 썼어요.
<laughs> 그래?
아, 성현이 형, 이거 바, 이거 왜 이래?
이거, 이거, 이거 범위 내가 존나 넓혀놨어.
그니까요, 범위가
어.
야, 애들,
뭐, 씨발 거.
지가 지가 지금
애들 피 없는데 지금 가만 쌈 싸먹을래, 얘들아?
야, 야, 낙댐바지 쿠폰 썼어! 가자!
쌈 싸먹어, 쌈 싸먹어!
가자!
애들 애들 아니 애들 죽여.
가자!
우리 우리 애들 죽여. 우리 애들 죽여.
피 몇이야? 피 몇이야?
야, 애들 죽여, 애들 죽여!
피 지금 몇이야?
야, 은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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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은유 컷, 은유 컷!
말해봐. 피 몇이냐고.
야,
야, 칠십오!
야, 이제 애들 피 없다, 애들 피 없다!
근데 낙템 때문에 피 없어 이거.
못 들었어. 아 민고. 오 나이스.
누가 먹었어?
와, 먹었네.
민고 민고 민고.
아, 민고가 먹었다고?
컷, 컷, 컷!
어, 아 민고 어찌 팀이야.
와, 나이스.
아, 민구 팀이야.